정보를 모아놓은 채널 이찬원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고향집 큰 난리 났다. 이웃들 빼곡히 무리지어 구경한다. 이찬원 충격적 전화 받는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특정 소식통에 따르면 대구시장 이찬원 부모님 집 방문해 대구 가수상을 시상했습니다. 이찬원 이웃들 대구시장이 이찬원 집 간 이유 궁금해 이찬원 집 빼곡히 돌려싸여 구경했습니다. 대구시장은 이찬원에게 연락도 취했고 이찬원 한번 이런 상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이찬원 깜짝 놀랐고 영광스러워 감사 말씀 진심으로 전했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서 대구 경북 출신 트로트 가수들이 맹활약을 펼치고 있다. 미스터 트롯 안성준 등이 주인공들이다. 아이돌 부럽지 않은 새로운 팬덤의 주역이기도 한 이들은 오랜 무명 가수의 설움을 딛고 음악계의 블루칩으로 등극했다. 이찬원, SBS 예능 프로그램 스타킹에 출연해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날린 대구 출신 이찬원은 영남대 경제금융학부에 재학 중이다. 그는 시원한 창법으로 부른 진또배기로 객석과 시청자를 사로잡았다. 방영 이후 노래방에서 진또배기를 부르는 젊은이들을 쉽게 볼 수 있는 진풍경도 연출됐다. 이찬원은 관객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공연을 많이 하고 싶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가수로서 멀티테이너로서 성장하고 싶다고 밝혔다. 한편 여자 이찬원이라고 불리는 방수정은 경북대 경제통상학부에 재학 중으로 지난해 말 미스트롯에 성공적으로 데뷔해 주목 안동 출신이다. 데뷔 전부터 아마추어 음악 사이트에서 가창력으로 이름을 날렸던 그는 지방 아이들 소울이란 팀으로 스타킹에서 우승한 바 있다. 2019년 영남일보가 후원한 실경 뮤지컬 왕의 나라에서 왕건 역할을 맡아 열연한 바 있는 실력파. 이후 트로트 가수로 전향해 자작곡 니가 왜 거기서 나와로 인기를 얻었고 미스터 트롯에서 2위를 차지하며 가수 인생의 전성기를 맞았다. 영탁은 무엇보다 트로트를 통해 비로소 가장 나다운 모습을 찾았다는 점을 행복해한다. 미스트롯에 출연해 2위를 차지했던 정미애는 고향이 대구다. 출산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미스트롯에 출연해 자신의 끼를 마음껏 발산한 덕에 그는 주부들의 꿈이라는 수식어를 얻었다. 가창력 하나로 승부하면서 경연의 마지막까지 존재감을 과시했던 정미애는 아이 넷을 갈증을 풀었다.
정미애는 트로트도 좋지만 발라드와 민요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도 해보고 싶다는 그는 앞으로도 멋진 엄마, 멋진 가수로 살고 싶다고 말했다. 지난 8일 MBC 트로트의 민족에서 최종 우승자가 된 대구 출신 안성준은 요즘 가장 핫한 주인공이다. 지난 6개월간 5,000대 1의 치열한 경쟁을 뚫고 MVP 3관왕을 차지해 파죽지세를 달려온 그는 마지막 결승전에서도 실시간 국민투표 1위와 함께 최종 1위에 올랐다. 안성준은 국적 불문, 세대 불문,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안성준만의 트로트를 들려드리고 싶다며 혼자서 상상해온 곡들을 하나씩 완성해 응원해주신 분들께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다. 이처럼 최근 트로트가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뭘까? 이찬원은 한 사람의 인생 같은 트로트이지 않고 꾸준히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다고 말했다.
쇼크. 해외 팬들한테 수천만 원 한 선물로 갑자기 받은 이찬원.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 이찬원은 이런 충격적인 행동을 했나요? 해외 이찬원은 항상 팬이 많았다. 특히 중국에서 많이 팬트 있다. 그래서 해외의 한 익명의 팬분들이 장민호의 소속 사측에 몰래 연락을 취했다고 합니다. 이 팬글을 이찬원에게 수천만 원 자동차를 선물하고 싶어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유가 뭐예요? 해외 팬들은 그를 매우 사랑하고 항상 그를 텔레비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팬이 갑자기 이찬원의 차도 낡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즉시 이찬원에게 비싼 자동차를 선물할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이찬원은 매우 감동했고 해외에서 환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찬원 집은 이 선물 받기를 거부했습니다. 이찬원, 이국주 얻기 실패 플러스 주랭랑, 모태호, 뽕숭아. 이찬원이 상황극에서 이국주를 업다가 줄행랑을 쳤다. 1월 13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 학당에서 이찬원은 박기웅, 허경환, 이국주, 김지민과 함께 상황극 연기에 도전했다. 이찬원은 상별내 설정으로 상황극에 도전했다. 시작부터 몰아치는 돌발 상황에도 이찬원은 능청스럽게 받아치며 위기를 넘겼다. 이찬원은 장모 역할을 맡은 이국주의 마음을 얻기 위해 어머님을 보니까 지민이가 왜 이렇게 예쁘게 태어났는지 알겠다고 너스레를 떨었다. 이에 허경환은 진심인가라고 반문해 웃음을 자아냈다. 허경환은 이국주를 업어보라며 체력 테스트를 제안했다. 잠시 당황한 이찬원은 아버님이 시범을 먼저 보여달라고 허경환에게 부탁했다. 연기를 잊고 실제로 당황한 허경환은 다리를 떨면서도 이국주를 업는 데 성공했다.
허경환은 이찬원에게 재난이라고 생각해라고 조언했다. 이찬원도 알겠다. 지진이 일어났다고 생각하겠다고 받아쳤다. 꼭 성공하겠다고 패기 넘치게 도전한 이찬원은 이국주가 등에 업히자마자 잠깐만을 외치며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다. 이찬원은 어떻게 들었지라고 자신도 모르게 혼잣말을 해 이국주의 심기를 건드렸다. 이찬원은 비장하게 다시 한번 도전했지만 일어나지도 못한 채 실패했고 그대로 죄송합니다라고 인사하며 줄행랑을 쳤다. 이찬원은 탑5에게 돌아와 못해요라고 외쳐 웃음을 자아냈다. 뽕숭아학당 이찬원 밤열차 160만 뷰 돌파. 가수 이찬원이 뽕숭아학당에서 밤열차를 열창한 영상이 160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해 6월 11일 TV조선 공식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밤열차 영상은 14일 오전 7시 40분 기준 160만 1833뷰를 기록하며 160만 뷰를 넘어섰다. 당시 이찬원은 구수한 목소리로 밤열차를 무대를 선보이며 듣는 이들의 귀를 즐겁게 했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미스트롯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드라마, 콘서트, 영화, 음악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찬원, 장민호 홍기 훌쩍 지나 나이가 범람했다. 뽕숭아학당. 이찬원이 장민호가 홍기가 지났다며 너스레를 떨어 폭소케 했다. 13일 밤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에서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가 연기 특훈에 돌입하는 모습이 담겼다. 이를 위해 배우 박기웅과 개그맨 허경환, 김지민, 이국주가 함께했다. 상결의 상황극을 하게 된 이찬원. 박기웅이 이찬원에게 내가 장민호보다 이건 낫다 얘기해봐라라고 하자 이찬원이 장민호 씨는 어느 정도 나이가 차 있으니까라며 저는 홍기에 있고 장민호 씨는 홍기를 훌쩍 지났고 이런 차이라고 답했다. 허경환이 나이가 차다 넘쳤나? 라고 하자 이찬원이 장민호 씨는 흘러 흘러서 범람을 했다고 너스레를 떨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있던 장민호가 자신도 모르게 저 트웬티를이라고 육두문자를 내뱉어 웃음을 자아냈다.